한서대학교 무인항공기학과는 항공 분야 사 차 산업혁명의 주 동력원인 무인항공기 및 항공모빌리티의 비행원리에서부터 제어 알고리즘 기체 설계까지의 필수 이론과 조종, 정비, 운용을 교육하는 학과입니다. 그렇다면 왜 한서대학교일까요? 한서대학교의 차별성은 과연 무엇일까요? 한서대학교는 천구백구십일 년 항공특성화대학으로 설립되어 아시아 최초로 자체 활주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프라에 힘입어 이천십일 년 아시아 최초로 무인항공기 학과가 신설되었으며 국내 대학 중 독보적인 역사로 세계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활주로에서 배울 수 있는 국내 유일의 무인항공기 및 항공모빌리티 특성화 교육과정을 제공합니다. 그럼 무인항공기학과에서는 무인항공기만을 배울까요? 아닙니다. 무인항공기학과는 항공우주공학과에 기반을 두고 있어 항공 전반에 대해 배울 수 있으며 무인항공기에 특화된 교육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 나아가 항공기계 분야와도 커리큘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무인 운항 기술은 자율주행차, 자율주행 선박 등에도 쓰이기 때문에 배움의 범위가 무인항공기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도심 항공 모빌리티, 즉 유에이엠에 대해 아시나요? 유에이엠은 복잡한 도심 교통 문제를 해결할 컨셉으로 드론과 더불어 이브이톨을 활용하여 사람과 물건을 실어 나르는 개념입니다. 이러한 이브이톨 또한 드론과 매우 유사한 기술이 적용되는데요. 제가 왜 갑자기 유에이엠에 대해 설명할까요? 바로 우리 한서대학교 무인항공기학과에서는 UAM 교육과정 개발, UAM 연구센터 유치, UAM 시험장 구축 등 앞으로 올 UAM 시대에 발맞춰 다양하고 활발하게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학과를 졸업하고 나면 무인항공기 시스템 엔지니어, 무인 시스템 및 로봇 엔지니어, 무인항공기 시스템 운용자, 공군 알오티씨, 학사장교, 군무원, 공무원 등 국가기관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자료는 졸업 후 취업 및 진학 현황에 대한 자료입니다. 대표적으로 군 장교, 무인기 관련 취업, 비무인기 관련 취업, 대학원 진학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서대학교 무인항공기학과 무인항공기 시스템 전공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큐알코드를 통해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유익한 영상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